어, 여덟 번째 묵상, 부활, 그리고 예수님의 숨겨진 삶이라는 부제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선은 어, 부활에 대한 이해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 뭐 동감하시는지, 뭐 또 어떤 분들에 대해 어떤 분들은 또 더 깊은 이해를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마르코 복음에서 부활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는지 이제 마르티니 추기경께서 소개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선 제가 이 순서대로 하지 않고 제가 이해한 대로 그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코 복음에서 부활에 관한 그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은 아주 짧은 이야기만 전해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마르코 복음이 복음서 중에서 제일 짧은 복음인데 십육 장이 마지막 장이에요. 근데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만 어, 그냥, 그냥 아주 간단해요. 그리고 사실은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붙은 것은 추기경께서 얘기하시기로 또 저도 그렇게 들었는데 그 이후에 원래 마르코 복음이 아니라 그 이후에 첨가되어졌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인데 대부분의 성서 주석가들이 동의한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왜냐하면 이게 이십 세기 들어서면서 성서 문학 비평 이런 것들이 발달했어요. 문체, 사용되어진 단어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오면서 연구가 되어지면서 어 이게 다르네, 문체가, 이렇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 팔 절까지만 어, 그 원래 마르코 복음에 있었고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나중에 어, 무슨 이유에서든 간에 후기에 에, 좀 첨부되어졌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러면 팔 절까지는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는 아주 짧은 어, 마리아 막달레나 또, 또 마리아 또 살로메가 무덤에 가서 이렇게 갔는데 음, 빈 무덤을 보게 되고, 그리고서는 어, 그 젊은이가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하면서 하는 얘기가 이 얘기예요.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대로 먼저 갈릴레아로 가실 터이니 여러분은 그분을 거기에서 뵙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무-, 두려워서 아무에게도 말을 하지 않았다. 뭐 요렇게 원래 마르코 복음은 끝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심플한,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뵌 이야기가 요걸로 끝이에요. 원래 마르코 복음에서. 그러면서 이제 마르틴 추기경님께서 이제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이 갈릴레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르코 복음은 갈릴레아에서 다 예수님의 사도직이 일어났는데 갈릴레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설명을 이제 하시는 것이죠. 우선은 마르코 복음의 독특한 것들, 우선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 마르코 복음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바로 마르코 복음을 이렇게 펴보시면은 다른 복음하고도 다르게 그냥 어 세례자 요한의 설교부터 바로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에게 가서 세례 받으시는 장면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마르코 복음. 음, 이렇게 해석을 하십니다. 왜 예수님의 어린 시절, 즉 우리가 루카복음에서 알고 있듯이 어린 시절에 뭐 어린 시절, 뭐 숨은 시절이기도 하죠. 어, 뭐 그 나자렛에서 또 어, 구유에서 태어나시고 또 이런 이야기들이 어, 일절 빠져 있는데, 이런 그리스도의 이, 이 이야기들은 굉장한 그리스도의 교의 우리 신앙의 신비를 담고 있는데, 예비자들을 상대로 이제 막 갓 그리스도교 예수님을 따르는 입교자들에게는 이것이 너무 심오한 이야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르코 복음에서 그거 다 생략했다. 생략했다. 어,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마르코 복음 전체 이 이야기들이 분산되어져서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묵상, 숨은 생활을 묵상, 갈릴레아 생활을 묵상을 이렇게 해보면 두 가지 중대한 특징이 있는데, 아, 하나는 외적인 특징, 하나는 내적인 특징이 있는데, 바로 이 예수님의 이 갈릴레아 숨은 생활의 이 특징이 뭐냐면은 가장 눈에 안 띄는 방법, 가난한 가운데 세상의 변방에서 고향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태어나기도 하시고, 이것이 이제 전체 복음서가 다 예수님의 숨은 생활에 대한 어, 얘기가 이 얘기들은 그 얘기예요. 그것이 갈릴레아라는 것이고, 그곳에서 부활을 체험한다. 이 얘기를 지금 어, 마르틴 추기경이 얘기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그 특징이, 외적인 특징이 뭐냐면은 예수님의 이 숨은 생활, 갈릴레아 생활, 부활을 체험해야 되는 그 외적인 특징이 뭐냐면 보잘것없음, 보잘것없음. 이 안에서 부활이 체험이 이루어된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죠. 복음서가 우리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활이 뭐 삐까번쩍하게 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뭐 성공 이게 아니고 갈릴레아에서 일어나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은 보잘것없는 자리에서 그 얘기를 하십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뭐 그런 얘기들 <clears throat> 이렇게 하시는 것이죠. 어, 그, 그게 이제 마르코 복음 전체 정말 다 깔려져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뭐 소박한 시장, 씨앗의 비유 우리 기억하시죠? 어, 보잘것없고 그 다음에 반대받고 어, 또 사람들로부터 거절당하는, 자기 고향 사람들에게조차 거절당하는 곳이 갈릴레아. 그곳에서 부활의 체험이 일어나고 부활을 체험하도록 마르코 복음은 우리를 초대한다. 이것이 바로 이 소박하고 작은 씨앗의 법칙, 보잘것없음의 법칙, 그리고 반대와 스캔들 또는 곤경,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스캔들이 되는 이런 것들이 예수님의 숨은 생활, 공생활 전체를 지배하는 법칙이다. 이 안에서 어, 그 제자들이 갈릴레아로 가서 그곳에서 부활을 체험, 부활하신 하느님의 현존 예수님을 만나도록 이렇게 초대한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 다음에 마르코 복음에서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 어, 성모 마리아에 대한 언급을 일절하지 않는다. 왜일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어, 그리고 십자가 곁에서까지도 마리아의 이름이 거론되지 않는다. 음. 그렇지만 이 마리아, 성모 마리아가 가지고 있는 신비, 신앙의 신비가 하느님 나라와 그 근본 법칙에서는 중심을 차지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거론되지 않는다. 이것을 이제 이 두 번째 특징, 외적인 특징이 아니라 내적인 특징인데, 이 하느님 나라 또는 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 그 우리 삶 속에서 현존하시는 어, 하느님의 현존의 체험이라는 것은 바로 이렇게 소수의 헌, 전적으로 헌신하는 사람들에게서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성모 마리아가 그랬고, 또 요셉의 겸허한 마음 안에, 목동들의 소박한 마음 안에 씨앗이 뿌려지고 응답하고, 시메온과 한나의 마음에도 또 동방박사들처럼 이렇게 바르고 성실한 마음과 선의를 지는 사람들의 마음, 이 잘 준비된 이 땅 안에서 씨앗이 떨어져서 백 배의 열매를 맺는데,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역사적으로 다 끝난 다음에 이것이 아니고, 결국 갈릴레아로 가서 내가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레아로 갈 때 거기서 체험하라라고 하신 이 이야기는 이 갈릴레아라는 데가 이런 땅이다. 많은 사람들이 거절했다. 주님의 현존을 거절을 했는데 마리아가 그 중심에 있고 요셉도 중심에 있고 목동들, 동방박사들, 또 한나와 시메온, 정말 성실하게 주님을 갈망한 사람들이 체험한 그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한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우리는 부활에 대한 이해를 하고 싶은데, 마르틴 추기경님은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복음서 전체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갈릴레아 전체에서 어떻게 어, 주님의 현존을 체험할 건가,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서는 이제 모든 그리스도인, 예수를 따르려고 하는 예비신자들, 우리들까지 포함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귀의하라라는 부르심을 받고, 이, 이 부르심은 그분의 뒤를 따른다라는 것이죠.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그리고 더불어서 수난까지 받아들여라. 하느님 나라의 운명을 함께 나누, 나누라라는 것이고, 요 이야기들을 하시는 이유는 바로 아까 얘기했듯이 그 이 두 가지 법칙들, 외적이고 내적인 법칙들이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활 전체를, 숨은 생활 전체를, 갈릴레아 생활 전체를 결정짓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야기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정말 보잘것없음을 받아들이는 것, 소박하고 작은 것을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또 어, 이런 반대와 스캔들, 또 곤경을 이렇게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는 이런 마음, 또 마리아가 보여주고 요셉이 보여주고 이, 이런 정말 겸손하고 하느님 신비에 열린 마음들을 가진 분들이 보여주는 그 법칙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초대받는다. 그렇죠.
예, 그렇게 되고, 예, 음, 그래서 이제, 이제 마르코 복음 십육 장을 좀 보면은 이런 거예요. 아주 그 주석가들 대부분이 어, 마르코가 십육 장 팔 절에서 끝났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주 짧게. 아, 가르침으로서는 미완성으로 끝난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그분을 뵙게 되리라는 말만 나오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발현이 사실은 다 생략되는데 나중에 뒷부분이 첨가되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알림인데 첫 번째 알림은 놀라지 마라, 두려워 말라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시네요. 정말 이제는 어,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을 보면서 두려움을 버려야 한다라고 초대받고, 두 번째 알림은 이런 거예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자렛 사람 예수를 찾고 있지만 그분께서는 되살아나셨다. 그래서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이것이 이제 십육 장 육 절의 이야기인데, 그분은 죽은 이들 가운데서 계시지 않고 살아계시는 생명이다. 이제 새로운 현존이다. 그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예. 세 번째 알림은, 어, 예수님께서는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보다 먼저 갈릴레아로 가실 것이니 여러분은 그분을 거기에서 뵙게 될 것이다. 갈릴레아가 무슨 뜻인가? 마르코 복음은 대부분은 갈릴레아에서 이렇게 펼쳐지는데 그곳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모습을 보이신 곳이고 이제는 다시 또 이제 발현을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실 장소다. 갈릴레아다. 아, 이제 그래서 갈릴레아는 제자들이 알고 있던 스승과 똑같은 몸짓과 선하심과 관대한 태도를 지닌 바로 그 스승의 살아계신 현존을 재발견하게 되는 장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이 마르코 복음에 그에 대해서 마르, 마르티니 추기경님이 얘기하는데, 마르코가 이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에서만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다. 처음부터, 마르코 복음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 살아계신 예수님의 현존에 대한 얘기를 한다. 그래서 복음서는 일 장 일 절부터 그렇게 시작을 한다는 거죠. 하느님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옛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현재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복음의 시작으로 얘기하고, 이제 예수님의 활동 전체가 우리 사이에 현존하시는 사건으로 풀이되고 있다는 거죠. 마르코 복음 처음부터 이렇게 그렇게 되어져 있다. 예, 그래서 살아계신 분에 대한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준다.
그래서 마르코 복음의 교리교육은 과거의 교리가 아니라 지금 교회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요구를 담은 교육이다. 그래서 이제 요, 요 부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이런 것이에요. 마르코 복음에 나오는 부활 사건을 오늘의 교회 생활이라는 차원에서 어떻게 실현할 수 있을까? 첫째는 이런 거예요. 어, 예수님께서 늘 복음서에서 계속 얘기하네. 어, 눈을 뜨라. 주님은 부활하셨고 주님은 살아계신다. 그분은 하느님 곁에 살아계시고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다. 우리 일상 체험 속에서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현존을 파악하라는 초대다. 그러니까 마르코 복음이 예수님의 부활에 관해서 우리를 제자들로 하여금 갈릴레아로 가라라고 초대했던 것은 살아계신 그분을 갈릴레아에서 만나라, 눈을 떠라라는 초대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의 소명 안에도 살아계신다. 우리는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렇게 체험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들, 어, 소명을 통해서 이렇게 예수님을 뵙게 된다. 우리가 그분의 행동을 되풀이할 때마다, 그분의 말씀을 되뇌일 적마다, 어, 그분이 우리에게 가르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주님께서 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얘기를 어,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교회 공동체 안에 갈릴리아는 공동체를 제자들이 가서 건설하라고 명령받은 장소인데, 교회 안에서 어, 잘 보이지 않고 잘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더라도 내적으로 연민을 가지고 바라볼 때 주님의 부활의 생생한 현존을 그 안에서 볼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냥 제 나름대로 읽고 이해한 대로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기도 자료 그냥 뭐 이렇게 좀 길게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첫째 알림, 둘째 알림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갈릴레아에서 주님을 뵙도록 초대받는데, 이제 우리에게 눈을 뜨고 우리의 각자의 삶의 체험과 또 하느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에서 주님을 뵈라고 초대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머물러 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부활이라는 이 개념 자체가 되게 어려워요. 근데 이 마르티니 추기경님께서 제시하시는 요 이 방법으로 부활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은 이해로 다가가시길 청합니다.
자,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 초대교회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체험했던 당신 부활의 현존을 저희들이 조금이라도 더 깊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